그래서 일단 우리가 바둑판을 이제 4등분을 한다. 그래서 이제 쉽게 하면 이런 식으로 십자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편의상 십자로 이렇게 나눠져요. 돌이. 그래서 이 자기 구역이 있어요. 지금 A 지역은 흑의 구역이고 B 지역은 역시 흑의 구역, C는 백의 구역, D는 백의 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구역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처음에 전장은 어디서 선택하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포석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자기가 유리한 싸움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흑이 무지하게 유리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흑이 이제 걸쳐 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걸쳐오게 되면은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거죠. 이 하나는 이제 굳힘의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협공의 방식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굳힘이나 협공, 자, 어느 쪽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 사실 뭐 어느 쪽으로 하도 이제 비슷합니다. <laughs> 네. 네. 이거 오늘 사실 어제 못해갖고 마음에 걸려갖고 이제 수업반 개설을 했는데, 이거 저녁에 하니까 또 은근히 많이들 들어오시네. 네, 지금, 네. ISI님, 홍기동 선생님, 또 박 선생님, 또 고건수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또 아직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 시간대가 또 어떻게 보면 괜찮은 시간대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어쨌든 굳힘을 하게 되면은 상대 흑이 이제 벌리게 됩니다. 벌리게 되면 여기서 많은 뭐 A로 붙이는 게 있고 B로 다가가는 게 있고 걸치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들 여기서 손 뺀다는 건 뭘까요? 손 뺀다. 네. 자, 손 뺀다. 여기서 여러분들 어디 두세요? 또 선수 잡는다 그러죠? 네, 손 뺀다는 걸침을 하는 게 있고 변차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을 뺀다 라고 하면은 A, 자, B, C 중에 여러분들 어느 곳을 두시겠어요? 네. 이 선수를 잡아서 다른 데 둔다라고 하면은 아까 잠깐 이제 힌트를 드렸죠? 바둑을 4등분을 해서 귀가 일단 먼저 두는 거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은 제일 나쁜 게 3에 둔 수, 귀를 차지하는 거고요. 변차지는 뭐 딱히 나쁜 건 아닌데 뭐 우선순위가 보면 일단 귀를 먼저 두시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협공 위주로 두셔라. 네, 제가 이제 우리 바둑학교 제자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리죠. 참고로 지금 백을 잡으신 분이 저희 바둑학교 제자분이세요. 흑은 중국 아이디인데 요즘 이제 중국 아이디가 굉장히 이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인터넷으로 두면은 승률이 다 떨어진다고 다들 하소연이야. 근데 저도 인터넷으로 저도 두면요. 이제 저도 이제 젊은 이제 30대, 20대 애들하고 두면은 저도 승률이 그냥 엄청 떨어져요. 특히 왜냐면은 점점 이 순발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둘 때 잘 안 들려. 일단 시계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일단 그게 제일 괴로워. 잘 안 들리고 또 수읽기도 정확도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역시 온라인에서 성적이 좀 안 좋더라고요. 일단 요즘에 그런 하소연들이 있는데 지금 백을 잡으신 우리 해분 선생님은 6단이에요. 6단. 중국 애들하고 좀 두고 있는데 야, 이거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상대가 한 칸 띄었고요. 자, 여기서 이게 이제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A의 날일자가 있고 B의 두 칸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A의 날일자로 나갈까요? B의 두 칸으로 나갈까요? 네. 네, 대구 우리 두 아들맘님. 네. 그때 벌써기에 겨울이었는데 그때 눈이 엄청 왔었죠. 대구에서 눈 보기가 그렇게 힘들다면서요. 네, 제가 간 날 눈이 엄청 와갖고 많은 분들이 사부님 덕분에 눈 왔다고 <laughs> 네, 그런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도 하고 기억도 많이 납니다. 네. 잘 지내시죠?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지금 이제 높게 두시는 게 정석. 자, 상대 흑이 이 선으로 이제 파고들었어요. 이게 정석을 잘 모르면은 이렇게 많이 둡니다. 자, 그러자 붙인 수 돋고 흑이 이제 빠졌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흑 백이 안 둬야 되는 곳이 있어요. 두지 않아야 되는 곳. 네, 두지 않아야 되는 곳. 자, 우선 이 선에 따라가시는 게 나쁜 수예요. 여기 이 선에 따라가는 거, 요 두 곳이 가장 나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일단은 변으로 벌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A로 벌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B에 벌리는 게 맞을까요? 자, 어느 쪽으로 둬야 되죠? 유튜브로 지금 다 오늘 제가 카톡 타이젬이 별로 하지 않고 그냥 유튜브만 열어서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이제 약간 정리하는 셈치고 제가 이제 설문조사 뭐 그런 걸 해요. 근데 손 뺀다라고 했을 때 선수를 잡는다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걸침을 해야 돼. 그러니까 반대쪽 귀, 그러니까 두어지지 않은 귀를 두셔야 돼요. 네, 근데 그게 지금 64%, 변을 두는 게 35%. 그러니까 귀가 끝난 다음에 변을 두셔야 되죠. 순서가 좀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좀 두시는 거는요. 이게 바둑에서 이런 게 참 어려운 건데, 정답은 일단 아래쪽을 벌리셔야 돼. 자, 왜냐면은, 자, 여기 아래쪽 반대쪽에요. 이 흑돌이 있잖아요. 흑돌이. 흑이 공격 가면은 A 부분이 흑이 집이 생기겠죠. 근데 반면에 흑이 반대로 두는 것은 벌릴 여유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래쪽, 약한 돌은 아래쪽입니다. 네. 근데 요걸 안 드셔야 돼. 자, 우리가 이제 5단, 6단 넘어가시는 분들, 그 바둑은 이제 잘 두는 건 알겠는데, 이분들이 5단, 6단 갈 때 항상 돌을 잡으면서 가거든요. 그러니까 돌을 잡지 못하고 5단, 6단 가시는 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뭔가 싸움에 자신이 있고 잘 하니까 6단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게 6단 넘어가면 독이 돼요. 그래서 이게 잡으러 가는 수가 2선이 많거든요. 그래서 넓게 가시고 상대가 2선 두면 또 넓게 벌리고, 이게 강의 들을 때는 참 쉬운데 막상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분들이 바둑을 둘 때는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이게 잡겠다는 마음이 앞서거든요. 지금 우리 6단 분도 이렇게 두시니까 밑에 있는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자, 상대가 이제 덮어왔고, 자, 밀고 이제 늘었습니다. 자, 붙이고 젖히고 이제 늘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있는 수도 A에 있는 수도 좋은 자리죠. 또 B에 두는 것도 두 점 머리 때리는 좋은 자리예요. 자, 흑의 입장에서 여러분들 A로 이어야 될까요? B로 공격을 해야 될까요? 자, 그거를 찾아보세요. 그 대구에서 작년에 작년 맞죠? 네, 겨울에 했었는데 그때 이제 많이도 오셔서 좋았습니다. 근데 그거 이제 블로그에도 올리고 소식도 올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이상하게 다른 지역에서는 그냥 가끔 <laughs> 연락이 오는데 이 부산 분들이 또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우리 부산에서도 한번 하자고. 그래갖고 제가 어쨌든 부산 분들이 하도 이렇게 호응이 <laughs> 좋으셔서 그 올해가 가기 전에는 무조건 부산에 한번 할까 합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제가 나름대로 공약인데 하여튼 부산 한번 가겠습니다. 근데 막상 오라고 해놓고 또 그때는 안 오시면 안 되는데, 네, 많이 오셔야 돼요. 자, 여기서 지금 아까 제가 서두에 오늘 수업, 우리 강남에서 제가 수업할 때 마찬가지 뭐냐면은 자기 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형태가 누구 귀예요 지금? 우리가 막 싸움이 벌어지고 있어. 누구 귀예요? 백의 귀죠? 백이 협공한 거잖아요. 그러면 누가 유리한 싸움이에요? 일단 주도권, 흔히 공격권을 누가 가져가요? 네, 먼저 귀를 차지한 쪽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따라서 약점을 이어놔야 돼요. 근데 이어놓으면은 백도 막 이게 성질이 나잖아요. 막 이제 잡으러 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거죠. 예, 뭔가 이제 백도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실전에서 상대가 여기 뒀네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이 딱 끊어버리니까 흑이 이제 불리한 싸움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6단, 5단 두시는 분들요, 항상 돌을 잡고 올라와요. 예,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돌을 잡고 올라온다. 그런데 잡고 올라오는데 6단부터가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6단부터는 고급자다. 근데 5단까지는 중저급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고급자가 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강약 구별이 돼야 돼요. 강약 구별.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이 그런 조절이 안 된 거예요. 자, 늘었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A로 두는 막는 수가 있고요. 자, 이제 B로 이제 느는 수가 있는데, 자, 요런 데서 어떻게 둬야 된다고요? 자, A로 막아요, B로 늘어요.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바둑을 두시다 보면은 바둑 두실 때 이게 정리가 잘 안 됩니다. 정리가. 예. 그러니까 내가 수읽기가 정확하게 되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빨리 잡고 싶으니까 A 이렇게 틀어 막게 됩니다. 근데 두 점머리 두들겨 맞고 이게 상대도 호구를 치다 보면은 일단 백도 끊긴 약점 때문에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와 끊기면은 이 백이 모양이 더 나쁜 거죠. 예, 모양이 매우 나쁜 거죠. 그래서 반대로 늘어줘야 됩니다. 네, 잘 두신 겁니다. 자, 상대가 이제 날일자 뒀습니다. 자, 여기서 자, 상대가 2선을 둘 때 손 빼라 그런 얘기는 했지만 지금은 이제 손 뺄 건 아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A로 붙이는 수와 B로 이제 만회 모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런 거는 제가 아까 수를 읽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래요. 수를 읽으려고 하지 말아라. 왜냐면 수 읽기 하다가 머리 아파서 바둑 못 둡니다. 그래서 항상 그냥 모양의 급소 위주로 둬야 되거든요. 모양의 급소 위주로.
자, 그래서 제가 이게 쉬우면서 어려운 얘기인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한 칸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호구자리 급소가 어디라고요? 예, 하여튼 이게 들여다보는 자리가 호구자리 급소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옛날에 바둑을 둘 때는 이제 삼각형이라고, 호구자리라고 했는데, 만약 저보고 만약에 정하라고 했으면 저는 이제 삼각형이라고 했을 것 같아요. 삼각형 꼭지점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러니까 세 개가 있을 때 한 자리를 찾는 게 이제 호구자리 급소예요. 자, 그럼 아래쪽 봅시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꼭지점 두 개가 있고 나머지 한 자리가 어디예요? 자, A 자리가 삼각형의 꼭지점 하나가 되죠. 그 자리를 찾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둬야 되는데 이거 지킨 거는 약간은 잘못된 수. 자, 흑이 따라갔습니다. 자, 이 선에 두고, 자, 이런 게 이제 대무리수, 굉장히 무리수죠. 그러니까 지금 이 귀가 누구의 귀예요? 백의 귀인데 상대의 귀에 가서 지금 막 이렇게 싸우고 있어. 이게 5단 때 막 되신 분들이 유독 많이 나오는 현상이다. 왜냐면 돌을 잡고 올라오는데 6단이 되면 다들 한 성과를 하는 거잖아요. 한 힘바둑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리한 전투는 이제 안 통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늘고 이제 상대가 이제 밀어왔어요. 그러니까 자꾸 엉겨붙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늘었어요. 백이 잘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수가 이 상대가 이제 둥글 꼬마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삼각형의 모양의 꼭지점 하나가 요 자리예요. 여기 둬야 되는데 이렇게 뒀어. 요 자리가 바둑에서 요걸 뭐라 그래요? 지금 이런 거. 요 자리를 뭐라 둔 거죠? 예. 저 자리는 자충이라고 해요. 자충. 스스로 돌을 채운다 그래서 자충이라 그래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싹 늘어주고 이제 흑이 빠져나갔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밀어갔다고 치면은, 자, 여러분들 여기서요, 그 돌 세 개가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이제 장문을 씌우셔야 되거든요. 장문. 자, 장문을 씌워야 되는데, 자, 여기 한번 어느 쪽으로 둬야 되는지, 자, 한번 해보세요. 자, A로 씌우는 게 있고 B로 씌우는 게 있습니다. 네.
자, 어디로 씌울까요? 네. 일단은 장문은 사실 크게 씌울수록 유리합니다. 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하나 밀어놓고, 네, 이쪽을 이제 탁 씌우면은, 예, 흑의 입장에서 자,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나가야 되는데 형태가 이제 구부러지니까 흑이 이제 좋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기도 뭐 좋은 자리. 네. 지금 상대가 이제 무리한 수를 두고 싸움을 했는데 지금 해부님이 굉장히 잘 두고 있는 거예요. 우리 바둑학교 제자 6단 아주 잘 두고 있습니다. 이 공격을 하실 때는 어쨌든 포위하는 것까지는 이제 나의 몫이에요. 포위하는 것까지는. 근데 포위하지 않고 사는 거, 포위 다음에 사는 거는 상대의 몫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 하나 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한다면 흑이 어느 지형을 둬야지 깔끔하게 살 수가 있을까요? 자, 요건 보기 없이, 이 사활 문제는 보기를 드리면 너무 쉬워지니까, 자, 보기 없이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사활은 항상 우리가 제일 많이 말씀드린 거, 호구 자리를 잘 찾아야 된다 그랬어요. 호구 자리. 그 호구 자리가 어디예요? 호구 자리, 네, 요 자리가 호구 자리. 네. 점. 네. 그래서 찝으면, 네, 맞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집을 내고 이제 삽니다. 네, 맞습니다. 점. 자, 그래서 흑백이 이게 아주 나쁜 수는 아닌데 약간 아쉬운 게 뒤에다 봐놓고 이렇게 씌웠으면은 흑이 꼼짝없이 죽는 것 같은데 약간 아까운 기회죠. 네, 어쨌든 뒀고, 근데 상대가 이제 살아야 되는데 저렇게 엉겨붙는 거예요. 뭐 상대가 여러분들 지금 상대도 어쨌든 6단인데, 우리가 그 무섭다는 6단인데 지금 상대 6단이 너무 못 두는 것 같죠? 제가 봐도 못 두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바둑이 이제 흑이 그만큼 불리한 싸움을 해서 그런 겁니다. 내가 바둑이 불리하면은 급소를 통해서 좀 잘 살아나야 되는데 그냥 막 그냥 끊기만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선생님들이 6단에서 못 살아남습니다. 5단에서는 살아남는데 6단에서는 절대 못 이겨요. 예, 지금 우리 해분 우리 제자분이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자, 끊고 저희가 얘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자, 그래서 밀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예, 결국에는 백이 요 점의 급수를 백이 두어서 보시면은 예, 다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지금 몇 수 두지도 않았는데 이 몇 수죠 지금? 48수네. 48수. 네, 48수밖에 안 됐는데 이 돌이 흙이 다 생으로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이제 되는 이유가 있는데, 이 흑자 흑이 누가 봐도 좀 무리하다 그러는데, 무리 그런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협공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이 정석을 이제 피해 가셔야 되는데, 협공 정석이 제가 원래 어려워요. 자, 여기도 보시면요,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이제 대협공을 해요. 그 상대가 이제 나옵니다. 그 넘어가요. 여러분들 요거 보세요. 호구자리 두면은 연결해야 되고, 이걸 푹 찌르면은 자, 늘고 있는 것까지가 이제 선수인데, 자, 요 정석 잘 기억해 놓으세요. 요 정석. 자, 이번에는 화점. 자, 화점에서 이제 보겠습니다. 화점에서 협공하게 되면 협공 보통 3, 3에 많이 들어가죠. 맞고 밀고 늘고 젖혀 이어요. 자, 요렇게 이제 또 일종의 이제 정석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쨌든 자, 이렇게 이제 됐는데, 이 협공을 했을 때 상대가 우리가 협공을 당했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잘 풀어가는 정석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죠? 야, 이거 맞추면은 우등생이에요. 우등생. 예. 우등생. 모든 협공 정석에는 풀어가는 방식이 공통점이 있다. 네. 그게 뭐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한 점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한 점을 버리는 것이 이게 풀어가는 방법인데, 그걸 하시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 6단들도 싸움만 하게 되면은 버리는 게 안 되니까 막 이런 식으로 아까 두신 것처럼 막 싸움을 하게 됩니다. 이제 싸움을 할 때 <clears throat> 점점 이 무리수가 많아지는 거죠. 한 번 무리한 사람은 계속 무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6단 우리 해분 선생님의 바둑을 봤는데, 이 6단들도 강약 구별이 안 되면은 이렇게 똑같다. 네, 요거 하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판 더 볼까요? 인터넷으로 두면은 하여튼 여러모로 이제 좀 이제 상처받는 게 많아요. 오늘도 이제 도장에서 수업을 했는데, 왜 인터넷에서 잘 안 두신대. 그래갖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좀만 두다 보면 이 떡수와 똥수의 향연이 펼쳐져 갖고 도저히 볼 수가 없대, 본인 스스로가. <laughs> 그래서 한참 웃었어요. 다들 오는 멤버들끼리. 근데 이게 또 이게 또 안 될 수도 없잖아요. 우리가 <laughs> 바둑이 뭐 인터넷으로 그래도 손맛이 좀 덜하긴 해도 두긴 둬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두실 때 많은 분들이 이제 특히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빨리 이제 하루에 이 스트레스를 바둑으로 풀려고 하는데, 바둑으로 이제 스트레스 풀려면 잡아야 되잖아요. 잡아야 되니까 빨리 잡고 싶어 갖고 무리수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 역으로 잘 이용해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상대가 걸쳐오면은 협공 위주로 두시고, 그러면 상대가 좀 이제 무리한 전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네, 요거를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한 판 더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강남으로 우리 오셨던 우리 바둑학교 제자분의 바둑 하나 보겠습니다. 네. 네, NT530님의 바둑인데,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하소연의 주인공 <laughs> 두다.